이번에는 그러면 이제 조건에 따라서 이 IR 센서를 감지를 했을 때 얘가 전진을 하다가 우회전으로 해서 방향을 트는 방법으로 블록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전진과 후진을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요. 후진을 기준으로 해서 복사를 해가지고 얘를 회전하는 블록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중에 하나의 블록을, 그러니까 C 모터를 CCW인데를 CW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얘를 클릭을 하게 되면 얘가 좌회전하네요. 이런 식으로 좌회전하는 이런 블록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얘가 후진을 이렇게 놓고서 이 두 개의 블록 세트를 이용해서 전진하다가 장애물을 만나면 회전할 수 있게끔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에는 제어의 무한반복을 가져오고요. 아래쪽 내리다 보면 만약에 뭐뭐라면 아니라면 이라는 블록이 있습니다. 그래서 얘가 전진이었죠. 이 전진일 때는 뭔가 장애물을 만나지 않은 평상시인 거니까 아니면이라는 블록 상태에다 놓고, 얘가 전진, 얘가 뭔가 조건을 만났을 때, 장애물을 만났을 때니까 얘를 이렇게 위쪽에다 놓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연산으로 가셔서 여기에서 크다 작다 이런 조건이 있는데요. 이 지금 작다라는 조건을 가져오고 비트브릭의 IR 센서, 지금 IR 센서가 있죠. 이 IR 센서를 이렇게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값을 이제 관찰해 보는데요. 제가 평상시에는 여기 숫자 값이 960 정도가 되네요. 근데 이렇게 장애물을 만나게 되면 이 숫자 값이 줄어서 한 50까지도 가기도 하고, 그러니까 제가 임의의 숫자인 이 중간값이 한 400 정도로 제가 숫자를 넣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400이라는 숫자를 이렇게 넣고서 얘를 무한반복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로 제가 한번 얘를 실행을 해볼까요? 그래서 얘를 실행을 하니까 이렇게 전진하다가 장애물을 만나면 이렇게 회전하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아주 쉽게 이런 조건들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아까 LED가 켜지고 이 꼬리가 움직이는 것들이 이렇게 같이 함께 있었는데요. 얘네 세 개의 무한반복을 동시에 실행될 수 있게끔 제어로 가셔서 이 스페이스 키 눌렀을 때를 이렇게 가져와서 여기 있는 키를, 스페이스 키를 A 키로 바꿉니다. 바꾼 다음에 얘를 복사해서 여기다도 넣고, 복사해서 여기다도 넣고, 여기다 넣고. 그러면 제가 키보드 A키를 눌렀을 때 얘가 동시에 실행이 돼서 이 꼬리도 움직이고 사다리도 움직이고 LED도 켜지고 앞으로 가는 거를 동작을 동시에 실행시킬 수가 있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자, 이렇게 되면 하다가 장애물을 만나면 회전하고, 장애물을 만나면 회전하고, 이런 식으로 동작되는 거를 만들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 약간 강아지 같은 얘를 동작을 시켜봤습니다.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재미가 있는데요. 좀 더 여러분들이 이제 블럭을 만지다 보면 훨씬 더 재미난 움직임들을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좀 더 제가 블록들을 좀 더 연결을 해가지고 얘가 좀 더 매력적으로 움직일 수 있게끔 좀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좀 더 관심 있는 분들은 동영상 열심히 보시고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나머지도 지금 조건에 따라서 LED가 켜지고 꺼지고 모터도 움직일 수 있게끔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지금 여기 있는 블록을 동작을 해서 아마 관찰해 보면 아시겠지만 얘가 장애물을 만났을 때 장애물에서 사라지는 순간 얘가 방향을 이제 더 이상 멈추게끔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얘가 장애물을 만났을 때 일정 시간 동안 얘가 방향을 바꿀 수 있게끔 약간 시간을 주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제가 이 방향을 전환하는 블럭 뒤에다가 약간의 시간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단 기본적으로 1초가 돼 있는 걸 한번 그대로 넣어볼게요. 어떻게 되는지. 이 상태에서 동작이 될 때 장애물을 감지하면 이 정도로 도네요. 제가 각도로 봤을 때 한 100도 정도로 이렇게 회전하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얘가 시간에 따라서 이렇게 회전되는 각도를 여러분들이 바꿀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조금만 돌겠다 그러면 작은 시간을, 더 많이 돌겠다 그러면 좀 더 많은 시간을, 얘가 완벽하게 180도 돌겠다 그럼 더 긴 시간을 넣으면 되겠죠. 제가 임의의 시간이 2초 정도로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그럼 제가 이렇게 동작이 되는 상황에서 장애물을 만나면 얘가 2초니까 180도로 넘은 한 270도로 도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여기에 있는 시간을 조정을 해서 얘가 회전하는 그런 각도를 여러분들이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 0.6초 정도로 넣어보도록 할게요. 지금은 이제 꼬리나 LED는 계속 장애물과 상관없이 움직였는데요. 평상시에 앞으로 갈 장애물이 없을 때는 천천히 꼬리가 움직이다가 장애물 만났을 때는 꼬리를 아주 빠르게 움직이게끔 제가 추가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꼬리에 해당되는 그런 여기 서브모터 부분이 있고요. 센서를 감지하는 이 부분이 있죠. 그래서 여기 있는 부분을 차용을 해서 여기에 결합을 시키면 되겠습니다. 제가 얘를 복사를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필요 없는 부분은 이렇게 버리고요. 그 다음에 얘와 얘를 한번 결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복사를 해서 자, 이 부분이 두 세트인데요. 이렇게 복사를 해서 집어넣고 복사를 해서 집어넣고. 자, 그래서 이 상태로 보시면 장애물을 만났을 때 빨리 움직이고 장애물을 만나지 않았을 때 천천히 움직이는 거니까 이 부분이 천천히 움직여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있는 시간을 좀 더 길게, 그리고 좀 더 길지만 여기 있는 각도가 좀 더 넓게. 그럼 제가 여기 있는 90이라는 값이 아니라 좀 더 작은 값인 30, 얘는 좀 더 큰 값인 150이라는 임의의 숫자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그냥 동작되는 모터의 이 블록을 가져와서 버리고 얘를 여기다 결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약간 정리를 할게요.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한번 앞으로 가지 않고 이 서브 모터만 보기 위해서 제가 여기 있는 블록만 제가 한번 클릭을 한번 해볼게요. 자, 한번 실험을 해볼까요? 자, 누르니까 천천히 이렇게 되다가 장애물 만나면 네, 이렇게 되네요. 이렇게 되다가 네, 이렇게 되는 거 보시죠? 자, 이런 식으로 동작 대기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해보니까 1초란 시간보다는 조금 더 긴 게 좀 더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여기 있는 시간을 0.5초, 0.5초 정도 이렇게 시간을 바꿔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되다가 이렇게 되는데 이 빨리 움직이는 것도 그렇게 빠르지 않네요. 그래서 여기 있는 시간을 0.1초, 0.1초 정도로 바꿔보도록 할게요. 자, 이 정도 움직이다가 네, 이러니까 훨씬 더 재미난 움직임이 나네요. 자, 이런 식으로 준비가 됐습니다. 그럼 제가 키보드 A키를 눌러서 전체를 한번 동시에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애물을 만나면 꼬리치고, 얘 만나면 꼬리치고, 네, 이렇게 만나면 이렇게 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